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명지대학교 부동산대학원 홍보단 최지연입니다.
네. 네.
오늘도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부동산 114를 창업하신 후 10년간 대표이사로 재직하셨고 한국주택학회 회장을 역임하신 그야말로 부동산 업계의 산증인이신 분. 서울대학교 경제학 박사 출신으로 현재 명지대에서 부동산 시장 분석론을 지도하고 계신 이상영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부동산 114 창업자시라니, 저희 세대는 부동산 정보를 찾을 때 정말 많이 이용했거든요. 그 서비스를 만드신 분이 우리 대학원 교수님이시라는 게 정말 자랑스럽고 <clears throat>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도 <laughs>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교수님.
아유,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질문을 바로 한번 본격적으로 드려보겠습니다. 교수님께서 강의하시는 부동산 시장 분석론, 이름만 들어도 되게 전문적인데요. 이 수업에서 학생들이 좀 꼭 얻어가야 할 핵심 역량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시장 분석이라는 거를 사실은 언론이나 이제 방송에서 굉장히 많이 보잖아요.
네.
그러면 뭐 전주에 비해서 뭐 이번 주에는 뭐 동향이 이렇고 뭐 그래서 또 뭐 정책이 이런 게 나왔는데 그래서 결과적으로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줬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시장 분석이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하시죠. 근데 이제 사실은 학교에서 시장 분석이라는 얘기를 가르치려고 하면은 그런 시장 동향이나 뭐 정책의 영향이라는 것은 뭐 언론의 관심은 되게 높지만 실제로 우리가 그것이 왜 발생을 했고 그런 것들이 향후에 어떻게 전개될지 또 뭐 그럴 때 정책의 영향은 어떻게 나타날지는 그 원리에 대해서 사실 알아야 되는 것이지 그 동향의 흐름이나 가격의 변화만을 쫓아가다 보면은 본질적인 부분을 놓칠 수 있고, 그래서 시장 분석론의 사실은 근본적인 부분은 예를 들어서 학문적으로 보면 뭐 부동산 경제학이나 또는 뭐 도시경제학이나 뭐 이런 사실 그런 어려운 좀 학문적 배경을 어느 정도는 기초적인 것들을 이해를 시키고 그것이 실제로 시장에서는 어떻게 발현되느냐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려야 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가능한 한 이제 원리에 가까운 얘기들을 하려고 하다 보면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게 쉽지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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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런 부동산 대학원에 이런 데 오시는 분들이 실제로 현업을 하시는 분도 많고, 어떤 면에서는 실제 시장 전문가이실 수 있는데, 다만 이제 그분들 입장에서 아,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에 대한 그 근본적인 원인이나 원리를 이해하시는 부분은 아무래도 좀 쉽지가 않으시고, 뭐 말하자면 이 시장 분석론은 그런 것들을 좀 가르쳐서 이해하시고 실제로 현업에서 활용하실 수 있게 하자, 뭐 이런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교수님께서 <clears throat> 부동산 114를 창업하셔서 그 10년간 대표이사로 재직하신 경험이 정말 대단하신데요. 창업가에서 학자로, 그리고 다시 교육자로 여정이 좀 궁금해요. 특히 부동산 114를 만드시게 된 계기가 어떤 거였는지 듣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 부동산 114가 진짜 운이 좋게 어떤 면에서는 뭐 성공했다면 성공한 그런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다 좋아 보이지만 사실 그렇게 뭐 쉽지는 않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원래 전공이 경제학인데 사실은 재정학을 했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재정학으로는 취업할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예. 그런데 제가 우연히 박사학위 하기 전에 부동산 뱅크라는 회사를 다녔어요. 예. 근데 부동산 뱅크가 말하자면 우리나라 최초의 정보지, 부동산에.
네.
그러니까 소위 시세라는 게 거기 실리고, 매물도 실리고 그런 이제 잡지였는데, 거기서 제가 한 일이 뭐냐면은, 매주의 시세 동향. 그러니까 지금 그 언론의 주간 동향이라고 말하는 그런 분석하는 일이 제 담당이었어요. 제가 대리였는데.
네.
그래서 그걸 하다 보니까 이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 그런 동향 통계를 만들어내고, 그런 경험이 좀 있었는데, 이후에 이제 박사를 하고 나서 제가 처음 갔던 회사가 건설산업연구원이라는 데예요. 건설산업연구원은 이제 건설공제조합에서 이제 지원을 해서 만든 이제 회사고, 그 연구원은 주로 건설을 연구하는 거지만, 그 제가 이제 97년에 갔을 때는 그 IMF 위기가 터지면서 부동산 유동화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높을 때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리츠 제도나 MBS 같은 거 생기기 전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 지원을 하니까 원장님이 경제학을 했는데 부동산을 한 사람이 오니까 그럼 당신이 와서 이거 연구 좀 해봐라. 이 부동산 유동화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서 냈던 보고서가 이제 리츠에 관한 보고서를 냈었고, 뭐 그걸 가지고 이제 뭐 정부 쪽 그 자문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을 했었는데, 어느 날 이제 제가 다녔던 부동산 뱅크 분들이 인터넷으로 부동산 정보 포탈을 하고 싶다고 해서 저를 찾아왔어요. 자기들끼리 이제 하려고 보니까 아, 그래도 회사를 만들고 뭔가 전문성 있는 사람이 같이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제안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뭐 사실은 고민을 오래 하진 않았고, 왜냐하면은 연구원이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이런 이 연구 보고서 쓰는 일보다는 좀 더 그런 당시에 특히 벤처 붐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 이런 인터넷으로 데이터 서비스를 하는 거를. 그래서 그걸 99년도에 제가 이제 건설산업연구원 그만두고 그해 창업을 했죠.
음,
예. 그래서 당시에 뭐 진짜 한 4, 5명 정도 모여서 창업을 했는데 처음에 잘 안 됐어요. 왜냐하면 데이터를 생산을 해야 되니까 돈은 들어가고 생산된 데이터를 원하는 쪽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엔 데이터를 팔러 다녔는데 그게 잘 안 되는데 어느 날 직원이 한 사람이 와서 아, 중개업소가 요새 다 이제 홈페이지를 만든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 홈페이지가 엄청나게 비싸대요. 근데 저희가 볼 때 홈페이지가 비쌀 이유가 없는데 이게 이제 수요가 많고 개발자가 없으니까 굉장히 고가로 홈페이지를 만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그래? 그럼 우리가 홈페이지를 만들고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 중개업소 데이터를 수집해서 서비스하자.
아,
이게 이제 시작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한 2001년 이렇게 됐을 때 한 10,000개씩 확 늘어난 거예요. 중개업소가. 최종으로 한 15,000개까지 회원사가 들어와서 이제 거기서부터 부동산 114라는 게 이제 알려지기 시작을 해서 제가 이제 그 회사를 한 10년 정도 했죠. 근데 최초에 저희가 회사를 설립했을 때 이제 미래에셋 캐피탈 쪽에서 투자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인연이 있어가지고 2008년에 미래에셋에서 저희 그 부동산 114를 인수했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미래에셋 계열사 사장으로 한 2년 정도 있다가 이제 2010년에 여기 명지전문대로 왔다가 2011년에 이제 명지대학으로 오게 된 거죠.
네. 음,
근데 어차피 뭐 그때는 그런 데이터 사업에 대한 좀 열망도 있었고 그런 것들을 나름 이제 잘 했지만 제가 기업가로서 정말 더 잘할 수 있는지는 그렇게 크게 자신은 없었고, 예, 그래서 저는 또 원래 베이스가 약간 경제학으로 뭐 이런 학술적인 쪽에 관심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이제 내가 더 이상 이걸 하기보다는 좀 이런 학자로서의 그런 삶도 한번 해보고 싶다.
별개의 문제였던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직장이 KDI고 한 10년은 연구소를 다녔거든요. 그래서 연구소를 다니다가 이제 벤처 창업을 했다가 다시 이제 학교로 왔기 때문에 여기가 좋은가 봐요. 그래서 직장을 많이 다녔는데 이 학교에서만 지금 15년을 있었으니까 제일 오래 다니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럼 교수님, 아까 그 부동산 뱅크의 그 직원들이 인터넷으로 뭐 좀 포털 같은 걸 해보고 싶다라고 최초에 얘기를 했다고 하셨는데, 그분들의 그런 제한이 없었으면 어쩌면 아예 부동산 114는 없었을 수도 있을까요?
아, 네, 네, 네. 아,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정보의 유통을 시키는 매체가 이제 처음에는 다 오프라인에서 시작을 한 거고, 시세라는 것도 결국은 중개업소들이 가지고 있던 데이터를 잡지로 이렇게 정규화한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중간에 이제 뭐 그 PC통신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또 PC통신이 또 한동안은 되게 유행을 하다가 인터넷으로 넘어온 거는 한 90년대 후반쯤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리고 지금은 사실은 인터넷이 아니고 모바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매체가 바뀔 때 사람들이 정보를 접근하는 어떤 도구도 달라지는 거고 서비스도 좀 달라지는 거고 그런 과정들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뭐 그거를 좀 일찍 처음에 했다는 내지는 뭐 그런 것들이 좀 좋게 보이는 거지 나중에라도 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들의 제한이 없었어도.
예, 예. 그리고 이게 당시만 해도 굉장히 이런 종류 회사가 많았어요. 지금 아시는 회사가 몇 개 없으시지만 제가 처음에 이거 한다고 나왔을 때 뭐 몇백 개가 있었어요. 이런 걸 하겠다는 회사들이.
혹시 제가 들으면 알만한 이름이?
아, 그리고 나중에 커진 회사들이 있죠. 뭐 스피드뱅크도 있고, 뭐 부동산 서브도 있고, 뭐 여러 개 있었어요.
네. 서버는 아직 있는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근데 포탈로는 대부분 없어졌고, 지금은 직방이 있죠. 직방. 근데 직방은 사실은 이제 한참 후에 나왔죠. 예.
그래, 알겠습니다. 교수님 다음 질문 한번 또 여쭤볼 건데 아까 리츠 잠깐 말씀하셨었는데 교수님께서 그 프롭테크, 리츠, 도시재생 등 그 부동산 업계의 새로운 트렌드를 연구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학생들이 좀 특히 주목해야 할 미래 기회가 있다면 어떤 거를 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부동산 114를 창업한 게 99년인데 그 부동산 114 같은 회사가 당시에 미국의 홈스토어라는 회사가 있었고 한 2005년쯤 가서 소위 질로우닷컴이라고 지금 이제 미국에 상장돼 있는 제일 큰 회사, 그 다음에 뭐 일본도 그쯤에 시작을 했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빨리 시작한 편이에요. 그런 종류의 회사를. 그리고 비교적 제가 비교를 해보면 비슷한 형태로들 많이 이루어졌는데 그때는 사실 그게 성공할 거라든지 뭐 이걸로 해서 뭐가 될 거라든지 이런 생각보다는 아, 이런 걸 좀 해보면 재밌을 것 같네 라는 생각이 더 컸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도 했죠. 만약에 망하면 어떻게 할래? 그래서 이제 그럼 망해도 나는 박사니까 다시 연구원에 가지 뭐 이렇게 생각을 굉장히 사실은 집에 가면 엄청난 욕먹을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어쨌든 그래서 운이 좋았던 거라 생각하고, 프롭텍 같은 경우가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프롭텍이란 용어가 나온 거는 거의 2015년쯤 돼서, 그러니까 제가 창업할 때는 그냥 스타트업이었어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테크놀로지를 가진 부동산 회사들을 이제 프롭텍이라고 부르기 시작을 했던 거는 불과 한 10년 정도 된 거고, 지금은 뭐 투자 규모도 다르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처음에 창업할 때는 뭐 적은 돈은 아니지만 그 당시에는 한 10억 정도가 보통 초기 투자가 이루어졌는데, 프롭텍으로 와서는 단위가 10배가 됐죠. 예. 한 100억 정도 되는 거는 되게 일반적이고 뭐 몇천억까지도 있었으니까. 다만 이제 지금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이제 프롭텍이 좀 예전만큼은 안 되지만, 지금 뭐 미국도 그렇고 이런 IT나 뭐 이제 AI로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향후에는 이제 프롭텍이 아니라 이제 AI 무슨 프롭텍이 되거나 이렇게 또 바뀌겠죠. 그래서 적어도 한 뭐 10년, 20년 단위로 이런 새로운 트렌드들은 계속 있는 거고, 리츠의 경우도 사실은 제가 이제 그 건설산업연구원 갈 때는 제도가 아예 없었기 때문에 그 제도를 만드는 과정에 이제 사전 연구를 제가 했던 거고, 그런 것들을 기회로 어떻게 보면 뭐 전문가가 됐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그때 만든 리츠는 상장 리츠가 아니에요. 그 당시에 리츠는 전부 정책형 리츠여서 정부가 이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만든 리츠들이었기 때문에 생각만큼 성공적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게 한 5년, 그것도 뭐 오래되지 않았는데 소위 상장 리츠라는 걸로 지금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상장 리츠가 되면 어떤 점이 달라지냐면, 이게 일반 대중이 이제 리츠 주식을 사잖아요.
네.
그런데 모든 나라 마찬가지인데 리츠를 사는 대다수의 주주는 은퇴자예요. 그러니까 우리 많이 듣는 얘기가 배당주라는 걸 얘기하잖아요.
네, 네.
리츠는 아주 전형적인 배당주인데, 배당주 중에도 가격 변동이 별로 없는.
좀 안정적인.
예, 그래서 이게 이제 ISA나 뭐 퇴직연금에서 가장 선호되는 주식 중에 하나고, 이건 이미 미국에서는 리츠가 뭐 활성화된 게 수십 년이 됐지만 그쪽에서는 이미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뭐 mom and dad fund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은퇴한 부모들이 노후 자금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다라는 건 뭐 미국, 호주, 뭐 일본 다 비슷해요. 우리도 그 초입이죠. 이제 그게 시작이 된 거고, 그런 것이 특히 부동산에서는 이런 유동화되는 이런 투자나 이런 거에 대한 부분이 상대적으로 이제 다른 금융자산들보다는 늦게 시작이 된 거거든요.
네.
뭐 프롭텍도 그렇지만 다 이런 것들이 다 최근에 시작된 새로운 트렌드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연구해 볼 만하죠.
네. 그러면 교수님 아까 리츠가 이제 보통 은퇴자가 좀 많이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해도 되긴 되는 거죠?
네, 네. 아, 당연하죠. 예.
제가 리츠를 잘 정확히 몰라서 단어만 들었지.
아, 그래서 이제, 예, 우리가 보통 뭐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담지 말라. 네.
그래서 포트폴리오라는 걸 구성을 할 때, 리츠가 반드시 들어가는 이제 그런 펀드 중에 하나인 거죠. 뭐 그걸 전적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예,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이런 안정성 주면서도 수익을 내주는 그런 성격의 자산으로, 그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 네, 네. 네.
그런데 부동산 산업이나 이런 전문가들이 볼 때는 이제 그런 것을 운영하는 회사들이 많아졌잖아요.
네.
그리고 그것이 투자하는 빌딩들을 또 관리하는 회사도 많아졌고, 소위 AM, PM, FM이라는 이제 이 영역이 어떻게 보면 과거하고 달리 이제 굉장히 안정적인 시장으로 지금, 그래서 부동산 대학원이나 이런 데도 그런 과목이 되게 중요한 과목이 된 거죠.
조금 제가 여기서 리츠에 관련해서 질문을 좀 드려도 될까요?
네, 네.
해외 같은 경우는 리츠 전문 회사들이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아주 펀드를 뭐 수십조 원짜리 크게 운영을 해서 안정적인, 우리 한국판 리츠 같은 경우는 대부분 대기업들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대기업들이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실제로 수익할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을 한다기보다는 자기들이 좀 골치 아픈 그런 걸 끼워 넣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자기의 손실을 보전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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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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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너무 민감한 질문인가요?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원래 미국에서 리츠가 시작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우리 같은 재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대기업 집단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에서의 리츠들은 부동산 디벨로퍼나 부동산 관리회사나 이런 회사들이 이제 실질 회사로 운영을 해요. 위탁형이 아니고. 그러니까 미국의 리츠는 그 자체가 하나의 회사예요. 근데 이제 아시아 지역, 일본, 한국, 싱가포르 이런 나라들은 거의 다 이제 위탁형이라고 그래서 AMC가 있고 이 일종의 페이퍼 컴퍼니로 펀드가 있고 리츠가 있고 이거를 그 자산관리 회사들이 위탁 운영을 해주는 거거든요. 예, 그런 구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위탁 운영하는 AMC가 일본의 경우는 다 대기업이에요. 거의 다. 거기서 말하는 대기업이 이제 우리가 아는 미쓰이, 뭐 미쓰비시 노무라, 예, 이런 회사들이에요. 근데 왜 그 일본은 그렇게 됐냐면 똑같은 2001년에 시작을 했는데 일본은 그런 대기업이 가진 자산을 내놓은 거예요. 유동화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들이 가졌던 빌딩, 리테일, 뭐 호텔 이런 거를 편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양질의 오히려 부동산이 들어왔죠. 근데 그러니까 질문하고는 좀 반대 얘기인데 우리나라는 그런 식의 대기업의 우량 물건이 먼저 들어온 게 아니고 최초에는 상장도 안 했지만 뭐 상장한 걸 포함해서라도 우량한 부동산이 왔다기보다는 그 금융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처분하는 부동산, 그게 CR리츠라는 거고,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정부가 뭔가 공급을 하기 위해서 기금을 넣어가지고 하는 이제 임대 아파트라든지, 또 뭐 아니더라도 이 AMC, 그 리츠를 구성하는 AMC들이 대기업보다는 어떤 면에서는 중소기업이거나 금융회사 이런 좀 규모가 오히려 작은 회사들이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좀 달라요. 그러니까 원래 미국, 일본이나 해외 리츠들은 엄청난 대기업들이 아주 우량의 부동산을 들고 리츠화를 하는 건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중소규모 자본이 중심이고, 그런 회사들이 이제 빌딩 한 개, 뭐 리테일 한 개, 이런 식으로 규모가 작은 것을 이제 유동화하는 리츠를 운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것이 원래 리츠를 하려는 주요한 목적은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이나 일본처럼 우량의 자산을 가진 대기업이 영속적인 리츠를 만들어야 한다라고 해서 중간에 이제 대기업들이 들어왔죠. 그래서 뭐 롯데도 들어오고 SK도 들어오고 이렇게 들어왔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과연 그러면 최고로 우량한 부동산을 집어넣냐에 대한 논란이 있죠. 예. 뭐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 말씀하신 것 같이 약간은 이제 좀 떨어지는 걸 넣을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뭐 그렇게 너무 디테일한 얘기들은 뭐 다 할 수는 없지만 그게 바뀌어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이해를 해요. 예, 이전하고는 상황이 많이 달라지고 있고, 다만 이제 외국처럼 거대 리츠화 하기에 아직도 뭔가 좀 많이 제도라든지 참여자들이 바뀌어야 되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리츠가 오래된 것 같지만 저는 이것도 시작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명지대학교 부동산 대학원만의 강점과 차별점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네. 저희가 지금 뭐 저희 학부도 있고 뭐 부산대학원도 있고 박사과정도 있고 뭐 이런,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뭐 이렇게 부동산학과가 활성화된 학교가 뭐 건대 빼면 많지 않거든요.
네.
근데 이제 처음에 저희가 만들어진 지도 사실은 한 지금 2000 부산대학원이 오래됐다고는 하지만 거기도 이제 20년 뭐 이 정도고, 학부는 이제 한 십몇 년 정도 된 거고, 박사과정은 이제 뭐 비슷한 그거보다 좀 더 늦죠. 그래서 비교적 신생이죠, 굳이 얘기를 하자면. 그리고 여기 교수들은 사실은 이제 뭐 학문적인 부분도 있지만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도 반반이죠. 예, 한 반 정도는 이제 업계에서 있었고, 뭐 한 반 정도는 이제 학교에 있었고, 그런데 이게 부동산에서는 좀 저는 필연적인 일이라고 봐요.
네.
그러니까 전적으로 뭐 학문적 이론적 분야가 없는 건 아닌데, 이제 우리 부동산 대학원에 오시는 분들 자체가 어느 정도 이 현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고, 그러니까 사실 그냥 학문적인 것만을 한다고 하면 좀 어떻게 보면 그분들한테 아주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고, 오히려 어느 정도는 좀 업계 현황이라든지 실상도 알면서 거기서 뭔가 응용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얘기들을 약간 이론적인 것하고 접목해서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대학원이 필요한 거고, 굳이 얘기하자면 뭐 보통 MBA나 이런 것들이 거의 이제 그런 성격이잖아요. 지금 어느 정도 경험이 부동산에 있었는데 자기가 조금 이런 학문적인 거 또 이런 좀 여러 가지 새로운 것들을 배워서 다시 이제 현업에 가서 활용하는, 그래서 저희 부동산 대학원도 그런 용도에 맞게 사실은 교수진이나 또는 그런 커리큘럼이나 또 오시는 분들 자체도 그래서 그런 식의 네트워킹을 하는, 그리고 그 중에 뭐 더 공부를 하시고 싶으면 뭐 박사과정 오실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좋습니다. 그럼 교수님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그 부동산 114를 만드신 분이시고 시장 분석 전문가이신데 혹시 교수님께서는 집을 직접 구하실 때는 어떠셨어요? 일반인들처럼 중개사무소를 가셨는지 아니면 완전히 이제 다른 나만의 방식으로 접근을 하셨는지 <laughs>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집사람이
그 집사람이.
어디 가서 계약서 쓰지 말래잖아요. 정보회사, 포탈회사를 잘 운영한 거지, 제가 뭐 개인적으로 무슨 투자를, 제가 제일 잘한 투자가 부동산 114예요.
네. 음.
예, 그리고 저도 집을 살 때는 직원들한테 물어봤어요.
아.
예, 뭐 어느 지역에서 사야 되냐, 어느 중개업소를 가야 되냐.
네, 오늘 이상영 교수님하고 정말 즐거운 시간 나눴는데요. 교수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한번 또 오겠습니다.
네. 네, 또 와요?
<laughs> 또 오겠습니다.
<laughs> 왜요?
아, 또 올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랑 이 하트를 하셔야 돼요.
네. 아, 네.
아, 교수님들이 하트를 잘 못하네.
그리고
왜요? 어떻게 해야 돼?
생각 안 해보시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교수님.
네, 네.
공부만 잘하시고. 자, 이렇게 하면서 제가 교수,
아, 공부도 옛날에 잘했어요. <laughs> 자.
전 옛날에도 잘하고 싶었는데.
<laughs> 네, 네, 네.
교수님이 예쁘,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예쁘게 됐어요.
네.
20주년 화이팅 한번 합시다.
자, 20주년 화이팅.
20주년? 네.
부동산대학원 20주년 화이팅이요.
야.
네.
하나, 둘, 셋.
부동산대학원 20주년 화이팅!
부동산대학원 20주년 화이팅!